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프리미어리그 단 두 라운드만을 남겨두고 챔스 경쟁이 굉장히 빡빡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흘러갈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행하기 전에 소튼전 간단하게 리뷰해 볼 텐데요. 사실 과르디올라 감독의 선택이 이해가지가 않았습니다. 평소에 잘하던 4백 구성이 있었는데 이번 경기 그바르디올, 아칸지, 디아스, 리코 루이스로 다시 한번 선발 라인업을 바꿨습니다. 심지어 교체도 굉장히 늦었는데요. 마르무시 선수를 조금 더 빠르게 투입해야 됐었는 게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경기력으로 챔스를 바라는 거는 참 양심이 없는 거고요. 얼른 다음 경기부터 다시 수정 잘 해서 좋은 경기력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순위표 살펴보겠습니다. 2등부터 7등까지 36라운드가 종료된 시점에서 단 6점 차밖에 나지 않습니다. 정말 대혼돈의 환장 파티죠. 그러면 각 팀마다 어떤 일정이 있고 어떤 변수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맨시티입니다. 맨시티는 본머스 홈에서 만나고요. 풀럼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 직전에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FA컵 결승전이 있는데 그건 뭐 리그 경기는 아니니까 제외해 두도록 하겠고요. 이 두 팀 다 만만한 팀은 아닙니다. 사실 이번 소튼전만 이겼으면은 이 두 경기 굉장히 걱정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소튼전 경기력을 보니 이 두 경기도 상당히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에도 지금 있는 팀들 중에서는 일정이 가장 쉬운 편이기 때문에 맨시티의 챔스 진출 확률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기는 합니다. 맨시티의 변수가 있다면요. 이 소튼전 같은 경기력이면은 챔스 못 갑니다. 빠르게 선발 수정이 필요합니다. 뭐 그것을 제외하면은 부상자들도 굉장히 많이 복귀를 했고 앞으로 변수가 가장 적은 팀 중에 하나긴 합니다. 맨시티는 챔스를 그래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뉴캐슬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뉴캐슬은 승점 66점이고요. 아스날 원정과 에버튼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첼시전을 승리로 챙기게 되면서 순식간에 3등까지 도약을 하게 됐고요. 아스날 원정 경기 승리하면 2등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고공행진 중인 뉴캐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이 어려운 편이긴 합니다. 아스날 원정 경기도 상당히 어려운 편이고 에버튼 경기도 비록 홈 경기지만은 쉽지 않은 경기거든요. 그럼에도 첼시전 승리로 비교적 안정권에 들어선 뉴캐슬입니다. 뭐 뉴캐슬의 변수가 있다면 아스날 원정 경기 아까 말했듯이 쉽지 않고요. 더불어 에버튼전까지 삐끗하게 된다면 오히려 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긴 합니다. 그럼에도 뉴캐슬 최근 중원이 에너지 레벨이 굉장히 좋죠. 특히나 토날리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자주 생산해주고 있기 때문에 뉴캐슬도 저는 챔스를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첼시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맨유와 홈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고요. 노팅엄 원정 경기를 가게 됩니다. 이 38라운드 특히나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에서는 정말 박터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첼시는 일정이 쉽지도 않고 정말 변수도 많은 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점은 맨유가 이 유로파 결승 직전에 첼시와 경기를 하기 때문에 이 경기 상당히 힘을 빼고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리그에서 폼이 좋지 않은 맨유인데 이 결승전 직전에 맨유기 때문에 첼시는 이 경기 좀 쉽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첼시의 변수라면은 이 니콜라스 잭슨 선수가 뉴캐슬전 퇴장을 당하면서 이제 남은 리그 라운드에서 전부 출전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러면 톱을 볼 선수가 없게 되는데요. 아마 은쿤쿠 선수가 그 자리를 대체하게 될 텐데요. 은쿤쿠 선수 폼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첼시가 가장 변수가 많고 남은 일정도 상당히 힘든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 노팅엄 원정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죠. 다음은 아스톤빌라, 지금 승점 현재 63점이고요. 토트넘 홈 경기와 맨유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물론 네임드만 보면은 이 두 팀 가장 까다로운 팀이긴 한데 지금 현재 순위표를 보시면요. 이 두 팀의 순위가 강팀이 아닌 거를 다 아실 겁니다. 완전 정시파 두 팀이죠. 유로파 결승에 모든 거를 다 투자한 팀이기 때문에 빌라도 네임드만 보면 어렵지만 그래도 수월한 일정을 챙기고 있습니다. 빌라도 운이 좋은 게 아까 첼시처럼 유로파 결승 직전에 토트넘을 만납니다. 가뜩이나 리그에서 폼이 좋지 않은 토트넘인데 결승 직전에는 힘을 굉장히 빼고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더불어 리그의 맨유는 최근 폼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전승도 가능해 보입니다. 빌라의 폼도 최근 또 심상치 않고요. 다만 빌라의 변수라고 하면은 어찌됐든 네임드 있는 팀들이어서 의외의 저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두 팀이 안 좋은 것도 사실이나 그만큼 네임드가 있고 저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미끄러질 확률도 굉장히 높은 건 사실이죠. 네, 다음은 노팅엄 승점 62점입니다. 웨스트햄 원정과 첼시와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38라운드는 정말 시청률 폭발이 예상이 됩니다. 노팅엄은 변수가 지금 굉장히 많은 팀이죠. 최근 흐름만 본다면은 이 챔스 경쟁권 팀들 중에서는 가장 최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이 첼시와의 맞대결이 노팅엄의 홈 경기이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기대를 걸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이 노팅엄의 경기력을 봤을 때는 챔스 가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최종 순위를 이렇게 한번 예측해 봤습니다. 리버풀, 아스날, 맨시티, 뉴캐슬, 아스톤 빌라까지 챔피언스 리그를 진출하게 될 것 같고요. 첼시와 노팅엄 포레스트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첼시의 니콜라스 잭슨 선수가 없는 것이 굉장히 큰 변수로 저는 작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이 아스날과 뉴캐슬과의 맞대결에서 그래도 아스날이 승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2등에 위치를 해뒀고요. 맨시티는 어부지리로 껴서 3등 겨우 하지 않을까. 그러고 리그에서 폼이 안 좋은 두 팀을 만나는 빌라를 5등에 뒀습니다. 정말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결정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모든 팀들이 다 쟁쟁하고요. 사실 제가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어느 팀이 떨어져도 이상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박터지는 챔피언스리그 결정이 항상 프리미어리그의 묘미죠. 여기에 맨시티가 또 껴드니까 참 기분이 묘합니다. 다음 시즌에는 잘 준비해서 우승권 경쟁 잘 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